마그넷필드 도면에서 좌표 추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맵을 클릭하시고요. 자, 맵을 클릭하시면 자, 이제 맵이 나타나죠. 자, 확대는 플러스 누르시면 확대가 되고요. 확대가 되고 마이너스 누르면 축소가 되죠. 자, 왼쪽 위에 빨간 점을 누르시면 끝점, 중간점, 원중심, 교차점, 수직점 이렇게 점을 주실 수가 있어요. 지금처럼 선을 클릭하게 되면 그 선의 끝점, 중간점을 클릭하고 또 선을 클릭하게 되면 중간점, 이렇게 좌표 취득이 가능하세요. 자, 도면을 좀 더 확대해서 자, 저기 원에 대한 중심점을 구할 때는 동그라미에 빨간 점 있는 아이콘을 누르시고 원을 클릭하게 되면 원의 중심점을 주실 수가 있으세요. 좌표 추출이 가능하시고 똑같이 뭐 교차점도 그런 식으로 점을 주시면 돼요. 자, 이제 다음으로 제가 또 설명드릴 것은 지금처럼 선을 선택하게 되면 선이 진한 선으로 바뀌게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선이 선택하게끔 되어 있는데 원하는 선을 클릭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펜으로 한번 터치를 꾹 누르고 계시면 이제 뭐 저렇게 옵션 창이 뜨게끔 돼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더 클릭, 선택을 하고 펜으로 꾹 누르시면 지금처럼 옵션이 나와요. 자, 여기에서 자, 세 번째 클릭하시고 제 포인트를 클릭해 볼 거예요. 제가 자, 포인트 클릭하시면 지금처럼 설정창이 나와요. 자, 일단은 종점에 체크를 할 거예요. 자, 이거는 변곡점마다 점을 추출하는 거고요. 나머지 세 개는 체크 안 하셔도 됩니다. 뭐 IP점 주고 이런 거니까. 그리고 지금 이제 20m 집어넣었죠. 탄젠트라는 건 직선일 때 몇 메다씩 좌표를 주실 거냐. 그리고 지금은 곡선일 때 몇 메다씩 좌표를 주실 거냐. 설정하시고 다음을 누르시게 되면 첫 번째 포인트 이름 뭘로 할까요? 라고 물을 거예요. 자, 저는 C1으로 입력을 했고요. 자, 이렇게 하면 직선일 때는 20m, 곡선일 때는 5m, C1, C2, C3 이렇게 저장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으세요. 자, 이렇게 직선일 때, 곡선일 때에 따라 간격을 이제 두고 이렇게 점을 한꺼번에 취득한 것도 가능합니다. 자, 지금까지 도면에서 좌표 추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